스타리아 투어러 2열 회전 작업과 3열 평탄화, 완전 평탄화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평탄화 작업을 한 목적은 가운데 공간을 크게 확보하고 앞으로 밀었을 때 침상이나 아니면 간단한 식사, 음료를 먹을 수 있게 작업을 한 차량이에요. 2열 같은 경우 지금 회전된 상태고 뒤를 보고 앉게 한 작업인데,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넓은 공간을 확보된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2열이 저렇게 뒤를 보게 함으로써 3열을 앞으로 쭉 밀어서 붙였을 때 두 사람 정도는 충분히 간단한 쪽잠 정도는 잘 수 있을 만큼 편안한 공간이 확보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2열이 이렇게 회전되어 있는데 앞에서 지금 회전을 하는 방법을 한번 시연회 한번 해보겠습니다. 2열이 회전을 할 때는 두 개가 똑같이 붙어 있을 때는 회전을 못하고, 하나가 좌석이 뒤로 밀어지고 한 좌석은 앞으로 밀어졌을 때 한 좌석을 살짝 이렇게 동시에 살짝만 틀어서 회전을 한 다음 다시 살짝 저렇게 돌려서 다시 맞춰서 자, 회전이 된 거고, 이렇게 뒤로 밀었을 때는 순정과 똑같이 좌우가 딱 붙어요, 의자가. 그래서 이 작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를 정도로 깔끔하게 작업이 되고, 그러면 앞으로 갔을 때 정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갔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앞으로 갔을 때 정지를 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저렇게 밀고, 정지했죠. 앞으로 정지했을 때 딱 저렇게 정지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회전을 해서 최대한 앞으로 밀었을 때는 앞에서 정지를 할 수 있고, 회전을 안 했을 때도 앞으로 밀었을 때 앞에서 최대한 밀어서 정지할 수 있기 때문에 뒤에 공간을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다시 회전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전을 할 때는 운전석 뒤에 시트를 맨 뒤로 밀고 RH 조수석 시트를 앞으로 밀은 다음 살짝 틀어서 양쪽 의자를 살짝 틀어서 회전을 저렇게 하고, 자, 회전을 하고 다시 회전을 해서 앞쪽으로 딱 밀면 이게 회전이 돼. 회전을 하는데 뭐 복잡하거나 어렵거나 잘 안 돌거나 뭐 이렇게 안전상의 문제가 있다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 깔끔하고 회전이 잘 이쁘게 되고, 지금 이렇게 봐도 앞쪽에 가서 딱 쓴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서 있을 때 공간을 활용해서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다시 이제 원위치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순정 상태로 원위치는, 자, 보시죠. 자, 살짝 돌린 다음 또 한쪽을 살짝 돌리고, 자, 돌려서 저렇게 원위치를 해서 두 개가 원위치가 됐다고 생각됐을 때 다시 두 개를 맞추면, 이렇게, 똑같이 순정 상태로 되는 거예요. 자, 순정 상태가 됐을 때는, 자, 봅시다. 순정 상태가 됐을 때는 앞에 공간도 그대로 순정 상태를 유지하고 깔끔하게 작업을 된 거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자, 밀었을 때도 앞에서 이렇게 정지를 했죠. 정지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뒤에 의자를 보자고요. 뒤에 이제 3열 의자가, 지금 3열 의자가 뒤에 이렇게 펴진 작업인데, 3열을 보면 층이 없어요. 뒤에 턱하고 바닥 뒤에 높이가 똑같이 일자로 펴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펴졌을 때 아주 깔끔해요. 깔끔하고 각도가 내가 원하는 각도에서 조절이 다 가능해요. 자, 보자고요. 자, 저렇게 내가 원하는 각도를 딱딱 조절하게 되면 아무 각도나 내가 원하는 각도에서 편안하게 여행을 할 수 있고, 중간에 이렇게 넓어져서 이게 2열과 3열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이렇게 넓어서 쓰기가 아주 좋아요. 그리고 3열이 앞으로 쭉 밀게 되면 앞으로 쭉 밀려와요. 이게 밀려오고, 그렇죠. 지금 보면 여기가 지금 2열에 <clears throat> 자, 2열을 보자고요. 2열에 밀었을 때 순정보다도 훨씬 더 뒤로, 자, 엄청 뒤로 와, 앞으로 밀려오죠. 이렇게 보면 뒤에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뒤에가 트렁크 공간이 거의 5밴 수준으로 뒤에 트렁크 공간을 쓸 수 있어요. 짐을 많이 실을 수도 있고 여행하기 좋고, 그리고 편안하게 공간 활용을 잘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작동 방법도 하나 어렵지도 않고 깔끔하면서 작업을 해놨을 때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아주 작업 마무리가 깔끔해요. 그리고 자, 2열을 또 한번 보자. 2열을 살펴보자고요. 작업을 한 거가 아는 거고. 자, 작업을 한 차량이에요. 지금 작업을 한 차량인데 앞부분에서 이렇게 보자고요. 앞부분에서 봐도 작업한 차량이 그대로, 자, 깔끔해요. 그죠? 작업한지 안 한지 모를 정도로. 자, 옆에서 찍어 보겠습니다. 옆에서도 이렇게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도 작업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아주 그냥 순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회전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깔끔하면서, 자, 뒤에서 봤을 때도 뒤에서 그럼 지저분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뒤쪽에서 이렇게 지금 봅시다. 작업을 한 차량인데 뒤쪽에 순정과 다를 게 없어요. 똑같이 뒤쪽에서도 깔끔하고 옆쪽에서도 깔끔하고 앞쪽에서도 깔끔하고 작동하기 쉽고 뭐 힘든 부분이 없고 앞쪽에서도 최대한 밀려서 정지할 수 있고, 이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활용해서 쓰다 보면 캠핑이나 낚시, 여행하실 때, 아니면 뭐 고향 시골 같은 데 가서 뭐 이렇게 꽃이라도 몇 푸대 싣고 올 때 아주 공간을 넓고 편안하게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하여튼 캠핑카 차박으로서는 최고의 멋있는 공간을 다 쓸 수 있는 그런 작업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가성비 또한 한번 해놓으면 사실상 뭐 텐트 하나 역할도 하면서 화물차 역할도 하고 뭐 출퇴근도 하면서 다목적으로 쓸 수 있는 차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최고 멋진 작업이에요. 최고입니다.